한국 통계에 따르면 노인복지주택 공급률은 만 명당 약 아홉 명꼴에 불과합니다. 시니어 주거 포럼, 그만큼 많은 노년층이 주거관계 생활의 틈 속에 놓여 있습니다. 그 틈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입니다. 몸은 아파도 마음이 또 버팁니다. 한 논문은 일본의 고령자 공동거주형을 분석하며 혼자 사는 것이 팔십사 퍼센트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. 그 숫자는 외로움의 징표입니다. 시니어랜드는 이 정서적 위기를 하루 루틴이 끊기지 않는 구조로 바꿉니다. 이웃의 안부, 함께 먹는 한 끼, 웃음으로 시작되는 하루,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이렇게 큰 힘이 될 줄 몰랐어요. 어르신의 말입니다. 예방은 치료보다 효율적입니다. 마음이 위태로울 때는 운동보다 대화가 먼저입니다. 시니어랜드는 몸의 건강만이 아니라 마음의 회복력까지 설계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따뜻한 시니어 이야기를 계속 만나볼 수 있습니다.